아, 거기 숨어서 그냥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어제 Q도 있잖아. 힐 빨아 힐 빨아 힐 빨아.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됐다.
비, 야, 저 살렸다 지금. 비컨 사라졌다.
하나 컷. Nice.
Nice.
붙었는데? 이쪽?
그냥 여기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응? Nice.
어, phasing. 어딜 도망가! <laughs> 어딜 도망가! 어딜 이 새끼야! <laughs>
역시 딜도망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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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미라지 아니었어? 미친년이야 저거?
슬금슬금 붙는다잉. 가져갔네?
별거 없네.
만났던 애였구만.
걔 누구 중인 거지? 지브롤터인가?
다른 애 죽인 거지. 이동이 컷.
여기 붙었다.
야 이거 개피.
다운.
하나 컷.
개피다.
Nice.
코스틱 갑박 해놨다.
위 하나 컷. Hi. Hi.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하나 보가 하나 깜빡했어. 화갑.
레이스 다운.
개피, 얘네 다 개피.
수탄이 없다. 아, 빼봐. 야 이보 shield 저거 그냥 깼어. 이보 shield 깨놨어 왼쪽에.
하나 다운.
Nice.
All 컷.
나이스. 안쪽에 마, 라스트 하나.
앙.
아,
하세요.
Nice.
나이스.
아 음성 걸렸어 씨부레.
앞에 있다.
찜피 삼십 더.
컷, 컷, 컷.
맞다, 맞다. 방, 방갈, 육, 으악, 으악.
나이스.
나 하나 맞았는데, 안에서 여기서.
여기 있다. 하나.
하나 녹다운이다.
페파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도 하나 더 있네.
어, 얘야, 얘야, 얘야.
나이스.
아니야, 얘도야, 얘도.
포탑지기, 포탑지기.
위에, 위에. 알아, 육십. 알아, 갑박했어.
나, 나 죽겠는데 이거 잠깐만.
갑박해. 그래서 라라.
쌍놈 새끼 꺼져.
하나 녹다운 시켜놔가지고 살리고 있었을 거야.
킬 냈어요.
아니, 응? 여기 살리네.
살려?
아, 살렸잖아.
아, 그래.
갑박해요. 갑박컷, 갑박컷. 잘 가시고. 시간. 보갑, 보갑 개피, 보갑 개피. 보갑 컷.
아, 나왔거든?
야, 나이스. 아,
뿜, 뿜, 뿜. 스파타! <laughs>
안 돼. 못했어. 페파 갑박했어.
미라지 개피. 여기 미라지 개피였다.
방갈 컷.
이게 왜 맞지?
호스 갑박 컷. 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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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스.
백팔.
이 새끼 회생. 아, 빨아라, 씨부레.
맞다.
방갈 개피.
으악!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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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고 두 개지로.
개피, 저 개피.
이 개피, 이 개피. 방갈 피 십 남았어.
잡았어.
올컷, 올컷, 올컷.
방갈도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나가서 잡으면 되잖아.
음.
굳이 돌아야 돼, 그걸?
아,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가 훨씬 있을 것 같아.
여기 사람 있다. 페파 개피인데. 싹다 개피.
세워.
레이스 페이지 빠졌어.
컷.
살렸다, 여기 앞에. 고갑도 돼.
갑박했다.
깠다 깜빡했어.
야, 우리 팀 중에 하나 붙었다.
확인. 레이스 씨피피.
헤이징. 링 다 떴어.
드론 날아온다. 부셨어 부셨어.
아, 나이스. 스나이퍼 어디 째고 있다는데, 근데? 우리 이쪽 조심해봐.
페파 컷.
나이스.
야, 위에.
이런 존내 세네 그냥.
레이스 갑박했다. 여기, 여기, 여기.
제발 꼈어.
나이스. 라스트 하나 혼자인가봐.
라스트 이쪽이었.
스나 떼고 있었거든?
나 페파랑,
페파 개피 페파 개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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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라라 개피.
페파 육십 더.
깼다 깼다 깼다.
<laughs>
나이스.
아 존내 웃겨.
끝난 거야?
포갑 컷 포갑 컷.
아, 나 왜 죽어, 씨발.
라스트 이쪽으로 뺐는데?
여기.
여기 라스트 타고 있다.
야 깜빡 컷 깜빡 컷.
흰피 한 대 더.
씨발 장전.
잡고 와.
오케이.
할 수 있지?
그래플이 삼십 초야. 여기 칠십사 대 갑박했다.
옥테인 컷 옥테인 컷.
안에 페파 갑박했어. 얘네 이제 빼꼼 못할 거야.
잘못 갔다.
문 닫았고. 내가 위에다 깔아, 안에다 깔아줄게. 레이스 두 대, 셀리 세 대. 레이스 딱필.
다 녹았어 다 녹았어 다 녹았어. 옥테인도 개피. 나이스.
자,
타고 넘어가.
하는 거 맞지?
하나 다운.
야 레이 아 나이스. 이쪽에서 하나 있었나? 아닌가? 여기 있네.
파이팅 조심해라. 어, 올라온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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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알아?
올라와.
펜스 부셨어?
사... 아니, 사운드가 들려. 여기 있네.
드론.
코스트 개피.
드론 깼어.
라스트. 아 나이스.
맞다.
집으로 예.
백십칠.
가스함정 설치.
나와.
아, 아, 컷했다.
육십오.
컷.
나이스.
자기장, 자기장 닫는다.
뭐야
와, 트래킹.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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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인.
야, 핵인 거 같은데 이거?
백 퍼센트 핵이네.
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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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다.
백 퍼센트 핵이잖아.
씨발이야.
백 퍼센트 핵이잖아. <laughs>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니, 씨발. <laughs>
<laughs> 씨.